제가 궁금한 건 메론바입니다.
Do you understand?
이게 헐랄랄랄랄랄 한다. 아, 잘못하면 크로마키에 걸리겠네요.
아, 오늘따라 초록색이 많네요.
일단은 얘가 이렇게 된다.
마차가 유행이라.
아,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.
저게 진짜 에스엔에스 봤을 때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.
좀 더 눌러야 되나?
왜 저래? 어머?
오! 젤리야, 젤리!
아이스크림 식감이 우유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샤베트도 아니고.
<laughs>
왜 저래? 미쳤나봐. 어머머머, 미쳤나봐, 미쳤나봐.
이게 뭐야? 왜 이런 아이스크림이 다 있어? 랄랄랄랄랄.
아침에 정신 나간 제, 제의 정신 같네요. 어, 왜 저래?
음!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맛이 있는데 이거.
어, 약올라지? 이상하게 생겼어.
아, 그 예전에 어렸을 때 그런 거 있잖아요.
혓바닥 같이 생겼어. 오.
그 투명 요, 요, 이렇게 동그란 볼에 과일 젤리 있는 거 아세요?
뭔지 아시죠, 여러분?
얼렸다가 이제 여름에 그, 에, 여름에 그거 얼려서 많이 먹었단 말이죠. 딱 그 맛이에요.
메롱하네. 메롱.